안녕하세요, 다솔맘 입니다.
다솔 파파.
이번에는 좀 짧고 굵게 하체 루틴을 시작할 건데 지루하지 않게 5가지 동작을 20회씩 반복을 할 거예요. 총 합쳐서 100개지만 언제 시간이 가는지 모르게 우리 하체가 슬림 탄탄해질 거예요. 이 루틴은 매일매일 운동하시기 전에 하셔도 너무 좋을 거예요. 기초대사량 팍팍 늘리고 슬림 탄탄 하체 만드는 그날까지. 자, 화이팅! 여러분들은 그냥 몸을 맡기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동작 베이직 스쿼트부터 갈게요. 호흡은 골반 너비에서 한 발자국 벌려서 서주세요. 자, 앉았다 일어났다 편하려면 나의 골반이 벌어진 각도에 맞추시는 게 좋은데, 자, 앉았다가 일어날 때 편한 각도로 turn out. 신경 써야 될 것은 이 고관절을 접어서 뒤로 늘어나게, 뒤로 늘어나게, 상체는 정면을 향할 수 있게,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쭉 뒤로 늘려서 앉았다가, 자, 발 뒤꿈치에 무게중심을 실어서 엉덩이 근육에 힘줘서 up. 자, 이게 한 가지 동작이에요. 10번, 10번 카운트 총 20개. 자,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코어에 힘주고, 넷, 무릎 사용하지 않기, 다섯, 자, 엉덩이 늘어났다가 수축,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다리 돌려주고. 자, 이제부터 슈퍼맨님이 카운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해줄게요. 저는 중간에 동작 설명이 들어갈게요. 자, 이번에 와이드 스쿼트. 자, 무릎과 발가락이 일직선상에 와야 돼요. 이렇게 모아지면 안 돼요. 위에서 봤을 때 일직선상. 자, up down이 위아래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체를 충분히 벌려서 다운. 자, 발 뒤꿈치로 서로 이 바닥을 가르는 느낌으로 쭉 밀면서 엉덩이 힘에 집중하셔서 up. 자, 호흡은 마시고 내쉬고. 자, 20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자, 무릎 일어날 때 안으로 모이면 무릎을 사용한다는 증거예요.
셋,
우리가 운동하는 건 근육을 사용해야 해요.
넷, 다섯, 여섯,
힘으로, 근육의 힘.
일곱,
후, 후,
여덟,
후,
아홉, 열.
후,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후. 자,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무릎 앞으로 나가지 않게 엉덩이 뒤로 빼고 스쿼트. 자, 이 자리에서 하나, 둘, 옮기기 준비. 카운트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발 뒤꿈치로 꾹꾹 눌러요.
넷,
화이팅! 호행 주고.
다섯,
자, 발 뒤꿈치로 엉덩이 힘 들어가게.
여섯,
무릎이 아니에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화이팅!
하나,
다 왔어, 다 왔어.
둘, 셋,
자, 둥둥끝까지 엉덩이가 예쁘게 만들어지는 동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20.
자, 다음 동작. 자, 와이드 스쿼트 홀딩. 자, 옆구리, 옆구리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체 붓기 쫙 빠진다. 화이팅! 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같이 끝까지.
여덟, 아홉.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아, 힘들어요.
후.
열. 왔어, 왔어. 일어나.
왔어.
12, 셋, 넷, 나 왔어.
자, 왔을 때 그때 운동 효과가 더블 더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9.
그럴수록 관절 말고 근육에 힘 더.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자, 바로 바로 마지막 동작. 자, 크로스 런지. 자, 중둔근 엉덩이 hip up에 가장 좋은 준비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넷,
왕복으로 세주세요. 여섯, 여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화이팅!
셋,
자,
넷,
여기 힘으로 일어나는 다리 집중.
다섯,
일어나는 다리가 주인공.
여섯,
무게중심 앞쪽 다리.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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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일곱, 여덟, 아홉, 20.
잘하셨어요. 자, 이 동작을 3세트 하셔도 되고 딱 이것만 매일 꾸준하게 하면 하체 슬림 탄탄한 하체 열어볼 겁니다. 화이팅!
와.
둥둥둥그렇게. 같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준비. 첫 번째 동작. Knee up, knee drive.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코어 힘주고. 자, 버티는 다리, 발 뒤꿈치 꾹 눌러주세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바로 바로. 상체가 흔들리는 것은 시작. 코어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난 코어에 힘을 준 것 같은데 하지만 안 준 거예요. 힘이 잘 들어가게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온 힘에 다 들어가 있어야 돼, 근육이. 힘줘. 자, 바로 바로 준비. 스쿼트 사이드 레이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앉을 때 고관절 먼저 접어서 엉덩이 이완, 이완, 수축. 자, 올라갈 때 다리 중둔근의 힘 up, up. 자, 어깨 솟지 않도록. 자, 어깨 근육, 하체 근육 동시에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차지 말고 살짝 버티세요. 후. 자, hammer push down, knee cross. 준비, 시작.
하나, 둘,
내리 꽂아요. 자, 도끼질 할 때 후 하는 것처럼 후,
셋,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화이팅!
열.
후,
하나,
후. 다 왔어, 다 왔어.
둘,
벌써 거의 다 끝났어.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후! 살리고 살리고. 마지막 시작! 점핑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힘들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코어 조금 충분히. 두 개 지금. 오늘 프로님이 더 시켰어. 와, 여러분들 너무 좋죠? 딱 하루에 요것만이라도 한 달 해보세요. 달라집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